오늘도 따뜻한 햇살이 창문을 통해 방안을 가득 채웁니다. 가족들과 함께한 아침 식사는 평범하지만 소중한 순간이었죠. 아이들의 웃음소리와 아내의 상냥한 미소가 하루를 시작하는 에너지가 되었습니다. 모든 것이 평화롭고 안정적이었던 그 순간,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변화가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휴대폰이 진동하며 평온한 아침을 깨뜨렸습니다. 주인공은 메시지를 확인하자마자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손에서 휴대폰이 미끄러져 떨어지며 식탁 위에 컵이 넘어졌죠. 가족들은 놀라서 주인공을 바라보았지만 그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어두운 구름이 하늘을 덮으며 평화롭던 일상이 순식간에 무너져 내렸습니다. 소식은 주인공의 마음을 혼란에 빠뜨렸습니다. 그는 침실로 들어가 혼자 앉아 고민에 잠겼죠. 가족들은 그를 이해하려고 노력했지만 서로의 감정이 얽히며 갈등이 시작되었습니다. 거리에서 들려오는 차 소리와 사람들의 웅성거림은 그의 마음을 더욱 복잡하게 만들었습니다. 모든 것이 흐릿하게 느껴지는 가운데 그는 답을 찾기 위해 고군분투했습니다. 그때 누군가가 단호한 목소리로 한마디를 던졌습니다. 이건 모두 오해야. 주인공은 그 말에 얼어붙었습니다. 진실을 말하는 사람의 표정은 확신에 차 있었고 그 한마디로 모든 것이 뒤집혔습니다. 긴장감이 감도는 실내에서 주인공은 마치 어둠 속에서 빛을 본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제야 그는 상황을 제대로 볼 수 있었습니다. 진실을 받아들인 주인공의 마음은 가벼워졌습니다. 그는 가족들과 다시 한번 마주 앉아 미소를 지었죠. 이제는 모든 것이 명확해졌고 새로운 목표를 향해 나아갈 준비가 되었습니다. 도시의 풍경은 여전히 바쁘게 움직이고 있었지만 그의 마음만은 평화로웠습니다. 이제 그는 더 강한 사람으로서 새로운 삶을 시작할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